와 이게 다 뭐야? 역시 시작하자마자 간식을 주는 이지사이언스 짱이다 짱. 그냥 먹으면 되죠? 그럼 그렇지. 뭔데요? 앞에 있는 과자들 중 가장 나이가 많은 장수왕을 찾으세요. 장수왕? 넘었나? 과자계의 조상님? 내가 좋아하는 과자가 다 모였네. 음. 어. 저는 정이 많은 초코맛파이로 할게요 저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장수왕일 것 같아요 땡! 땡땡땡! 그럼 초코맛파이보다 더 일찍 탄생한 과자계의 진짜 장수왕은? 바로바로! 오호라! 바로 땡! 양갱이였군요 올해 나이가 어? 무려 73세? 어, 어르신, 몰라봐서 죄송합니다 오 양갱이 그렇게 오래됐구나 와, 와 진짜 신기하긴 한데 그럼 이거 못 먹는 거예요 아니 무슨 갑자기 장수왕을 뽑으래요 아니 그럼 뭐 나중에는 판매왕 칼로리왕 철분왕 뭐 칼슘왕 이런 것까지 다 뽑으라고 하겠어요 진짜로 비타민 C의 왕이라 불리는 오렌지 키위 고추 칼슘하면 떠오르는 멸치와 우유. 글분이 많은 시금치와 해조류, 그리고 단백질의 대명사 달걀과 살코기까지 이 맛있는 식재료들은 저마다 특정 영양소를 듬뿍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식품들의 영양소 함량을 따져볼 거냐고요? 하하하하 나나오! 바로 여러 가지 과일 주스의 비타민 C 함량 순위를 매겨보려 가정. 실험에 앞서. 과일들의 실제 비타민C 함량을 살펴보면요. 오! 오렌지가 1위! 다음으로 매실, 포도, 사과 순으로 높은데요. 그렇다면 각각의 과일 주스에 포함되어 있는 비타민C 함량은 어떨까요? 주스계 비타민C 왕을 찾아라! 선생님, 이 주스들의 비타민C 함량 순위를 실험으로 알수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핵심 준비물은 아이오딘 용액과 녹말 용액 각 주스에 이 용액들을 넣으면 주스가 푸른색으로 변한다고 하는데요. 각각의 주스를 20ml씩 컵에 담고요. 주스마다 5ml의 녹말 용액을 넣겠습니다. 기계를 작동하여 주스와 녹말 용액을 쩍기 쩍기 섞어준 다음 자, 그럼 아이오딘 용액을 넣어볼게요. 먼저 사과 주스에 2ml의 아이오딘 용액 투하! 2ml를 더 넣어보겠습니다. 조금 어두워지긴 했지만 아직 부족해 보이죠? 그렇다면 4ml를 한꺼번에 쭉! 투합! 8ml의 아이오딘 용액을 넣었더니 주스의 색이 완전히 변했고요. 이번엔 오렌지 주스에도 아이오딘 용액을 넣어보죠. 2ml에 또 2ml. 거기에 1ml를 추가했더니 헉, 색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럼, 매실 주스는 오호호 아이오딘 용액 방울이 떨어지자마자 곧바로 색이 변해 버리는군요. 첨가한 아이오딘 용액의 양을 다시 정리해 보면 사과 주스에는 8ml, 오렌지 주스에는 5ml, 매실에는 1ml의 아이오딘 용액을 넣었을 때 색이 완전히 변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음료수 속에 있는 비타민C와 녹말은 모두 아이오딘과 반응하는 물질입니다. 아이오딘은 비타민 C와 만나면 무색을 띠고 녹말과 만나면 청남색을 띱니다. 이 과정에서 아이오딘은 녹말보다 비타민 C와 먼저 반응하게 되는데요. 음료수 속에 들어있는 비타민 C가 아이오딘에 의해서 전부 산화돼서 사라지게 되면 더 이상 반응할 비타민 C가 없으면 이제 비로소 녹말과 아이오딘이 만나서 청남색을 띠게 됩니다. 따라서 음료수가 청남색을 띠기까지 들어간 아이오딘의 양이 많을수록 비타민 C의 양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음료에 아이오딘 용액을 넣었을 때 비타민 C가 모두 사라지면 하, 그때서야 아이오딘이 녹말과 만나 색이 변하기 때문에. 비타민 c 함량이 많을수록 아이오딘 용액의 양도 많이 필요한 것이죠 사과 주스 오렌지 주스 메실 주스 중 비타민 c 의 왕은 바로 사과 주스 너! No. 비타민 c 충전 완료 느낌이는 여러분의 비타민 같은 존재에 뿌잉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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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잉뿌잉. 윙잉 윙. 잉뿌잉 추운데 더 추워졌죠? 이 구역의 아이스 왕을 바로 날려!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역시 아이스 왕은 아이스 왕답게 아이스크림을 먹어줘야지. 음. 갑자기 분위기 싸하게 만들더니 아이스크림이 음. 잘도 넘어가나 음. 보죠. 음. 아 뭐야 이 아이스크림을 왜 이렇게 녹는 거야? 잘 녹지 않는 아이스 왕은 뭐지? 느낌씨가 분위기를 얼려버리는 아이스 왕이라면 아이스크림 중 녹는 속도가 느린 진짜 아이스 왕은 누구일까요? 현재 온도는 섭씨 18도. 햇볕이 쬐었다. 그늘이 생겼다. 다시 또 햇볕이 쬐었다. 그렇게 20분 경과. 결과를 보니 비교적 하드 아이스크림이 덜 녹았고. 의외로 큐브 속 아이스크림이 많이 녹아버렸는데요. 아이스크림의 녹는 속도를 좌우하는 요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의외의 요소가 바로 아이스크림 속 공기의 함량이라고 합니다. 아이스크림 재료들을 혼합할 때 공기가 주입되면서 부피가 증가하는 현상을 오버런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셔벗이나 소프트 아이스크림에는 공기 함유량이 절반에 달하기 때문에. 체감은 무러워지는 듯이 빨리 녹게 되고요. 바 종류와 같은 딱딱한 제품에는 공기가 적게 들어가 천천히 녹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아이스 왕 실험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궁금한 게 하나 생겼거든요. 만약 똑같은 아이스크림을 두고 주변 환경을 다르게 했을 때 실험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시원한 선풍기 바람이 불때 아니면 따뜻한 햇빛 아래일 때 아니면 그냥 상온에 두었을 때 음. 저는 따뜻한 햇빛 아래에 두었을 때 가장 빨리 녹을 것 같거든요. 그럼 실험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과연 아이스크림이 가장 빨리 녹는 환경은? 느낌 씨가 말한 대로 똑같은 아이스크림을 각각의 환경에 두고 20분간 관찰해 볼 텐데요. 오, 오, 녹는다. 그런데 느낌 씨가 예상했던 햇볕에서보다 선풍기 바람 앞에 놓은 아이스크림이 더 빠른 속도로 녹아 버리고 마는데요. 이러한 결과가 나온 이유는 공기 속열 때문입니다. 선풍기 바람이 아이스크림 표면에 있는 차가운 공기를 계속 날려 보내는 동시에 토리어 아이스크림 온도보다 높은 공기를 몰고 와 표면을 녹여 버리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세상 푸드라우면서도 녹는 속도가 아주 느린 선풍기 바람에도 쉽게 굴복하지 않는 그런 아이스크림을 만들 수는 없을까요? 미션! 과학을 이용해 소프트 아이스 왕을 만들어라! 하지만 먹을 줄만 아는 우리 느낌씨에게 아이스크림을 만들라는 건 남극의 펭귄에게 아이스크림을 팔라고 하는 것과도 같은 난관이 아닐까요? 바로 그때. 그냥 액체질소 를 한번 이용해 보세요. 오, 이게 모든 걸 순식간에 얼려버린다는 액체질소예요? 네. 허, 어, 그럼 여기다가 아이스크림을 넣으면 세상 가장 부드러우면서도 잘 녹지 않는 아이스크림으로 변하겠네요? 네, 완성된 아이스크림을 질소에 넣는 게 아니고요. 액체 상태의 아이스크림을 질소에 떨어뜨려서 급냉시키는 거예요. 오, 빨리 해보고 싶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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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법 공기선. 아이스크림의 특징 한 가지 알고 가실게요! 입에서 살살 녹는 부드러운 아이스크림부터 아삭아삭 씹히는 하드 아이스크림까지. 종류별로 식감을 결정 짓는 요인은 바로 아이스크림 속 얼음 결정의 크기입니다. 수분이 얼기 시작하면 육각형의 형태를 띠다가 냉기가 더해지면서 결정이 성장하여 아이스크림이 되는데요. 얼음 결정이 작을수록 식감이 부드러워지고 얼음 결정이 클수록 설컹설컹한 슬러시 타입이 되는 거죠. 얼음 결정의 크기를 작게 하기 위해선 하루바로 물을 빠르게 얼리는 것이 핵심. 그래서 영하 196도 씨의 액체 질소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럼 분자 요리 셰프님과 함께 소프트 아이스 왕을 만들어 볼까요? 아이스크림 믹스 파우더를 반죽한 후 액체 질소를 넣고 씨끼 씨끼 저어주세요. 이것이 요리를 하는 주방인지 실험을 하는 과학실인지 어느 정도 넣어줘야지 이제 액체 아이스크림이 되죠? 얘를 한 질소를 네 다섯 번 정도 더 넣어주면은 뭔가 좀 단단하게 좀, 좀 변해져요. 여러분, 이것은 마술이 아닙니다. 요리와 과학이 만난. 분자 요리 기법의 하나라고 할수 있죠. 냉동실 없이도 질소의 냉기에 의해 액체 아이스크림이 점점 빡빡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아이스크림 완성됐고요. 이제 액체 아이스크림을 튜브에 넣어갖고 질소에 떨어뜨려서 올챙이알 같은 구슬 아이스크림 만들 거예요. <laughs> 올챙이알 같은 구슬 아이스크림이요? 네. <laughs> 기대된다 이번 미션의 하이라이트. 액체 질소에 아이스크림을 떨어뜨려 순식간에 급냉을 시켜보겠습니다 오, 무슨 올챙이 알같아요 진짜로 부드러움은 유지하면서도 그 어떤 아이스크림보다 단단하고 쉽게 녹지 않는 소프트 아이스 원 <laughs> 엄청난 냉기를 품은 질소 안에서 맛있겠다. 액체 아이스크림은 과연 응. 어떻게 변했을까요 호호호호호. 이건 아이들이 좋아하는 바로 그. <laughs> 구슬 아이스크림이잖아요. 아 아. 늙값이 아. <laughs> 혼자 먹으니까 맛있어요. 참거 너무 많이 먹으면 배 아플 걸. 음. 입 안에서 사르르 녹네요. 그냥 우리 둘이 만나니까 왕이 탄생하네요. 과하게 왕과. 요리왕의 콜라보레이션 소프트 아이스원 미션 완료! <목소리> 크 업! 으, 권상우 으, 으, 문빈 서동민 장동건 어, 어, 오늘 열심히 했다 진짜 음. 근육이 올라오고 있구만 너무 올라와서 하늘을 뚫겠어 <laughs> 그럼 어디 한번 먹어 볼까? 운동은 먹는 것까지가 운동이다. 음. 아, 아. 음, 살을 빼고 싶은 여러분들에겐 죄송하지만 저는 살이 찌고 싶거든요. <laughs> 어 근데 이 중에서 열량이 가장 높은 건 뭐지? 음또 열량이 제일 높은 거 뭐고 저의 벌크업이 그냥 아우 아우. 음이 밥은 한300 칼로리 정도 될것 같고 빵은. 4, 4, 3, 4? 떡은 몇 칼로리지? 열량은 어떻게 구하지? 우리가 음식 앞에서 늘 중얼거리는 바로 그 이름, 열량. 열량이란 체내에서 발생하는 에너지의 양을 말합니다. 열량의 단위는 칼로리죠. 물 1g의 온도를 1도씩 높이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1킬로칼로리로 정의하고. 각 영양소 1g당 탄수화물과 단백질은 4kcal, 지방은 9kcal의 에너지를 낼수 있다고 과학 시간에 배운 거 어허 기억하는 사람? 저요! <laughs> 자, 그래서 밥, 빵, 떡의 열량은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고요? 탄수화물, 단백질은 물론 아미노산과 같은 유기물의 함량까지 측정할 수 있는 전문 장비로 영양소를 측정한 뒤 탄수화물과 단백질은 4, 지방은 9를 곱해 모두 더한 값으로 열량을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장비 말고 우리가 직접 열량을 구할 수는 없는 것인가? 짜잔! <laughs> 우리만의 방법으로 열량을 구해 보자고요! 오늘 실험을 도와줄 동지들입니다. 어머머, 쌤도 계시네요. 반갑습니다, 동지. 물음표 어딨나요? 금은 지금은 지금은 선생님, 선생님! 어, 어이고, 선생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금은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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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선생님 제가 요즘 벌크업 중이거든요 어, 근데 네. 누가 탄수화물이 가은지은지금금해서 왔어요 네. 이 밥과 빵, 떡이 중에서 그은량금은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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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지금은 지금은 지금이 지금은 지금은 지지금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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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칼로리의 정의를 아는 자만 도전할 수 있는 실험 즉, 밥, 빵, 떡을 태울 때 물의 온도 변화를 통해 각각의 칼로리를 알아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가장 먼저 물의 질량을 측정하기 위해 정확히 50g에 맞춰보겠습니다 그 다음, 가열하지 않은 물의 온도가 음 20도가 나왔네요 칼로리 왕을 가릴 빵떡의 질량을 동일하게 맞춰주고요 그리고 이들을 불에 태우기 전과 후에 물의 온도차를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열량을 측정하는 공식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입니다 으아 근데 이게, 이게 왜안 타지 아이, 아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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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이 아닌디. 선생님, 이 밥과 빵, 떡이 왜 하나도 태워지지가 않는 거죠? 일단 밥이랑 떡을 보게 되면은 얘네들 같은 경우 는 수분도 많은 데다가 거의 빼곡하게 메워져 있어서 중간에 산소가 제대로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연소가 제대로 일어나지 않고 겉 부분만 타는 현상이 나타나서 제대로 연소가 되지 않았습니다. <laughs> 생각지도 못한 변수! 밀도가 높고 수분도 많은 밥, 빵, 떡 사이로 산소 공급이 잘 되지 않아 연소가 되기 힘들다. 라는 거로군요. <laughs> 하지만 포기란 배추 셀 때나 하는 소리 밀도도 낮고 수분감도 없는 과자를 이용해 똑같은 방법으로 정확한 열량을 구해보가 싹 힘내시라우 동지들 우리의 방법은 틀리지 않았어 파이어! <laughs> 드디어 타오르는 과자! 과자를 태울 때 발생하는 열이 물로 전달되고 있습니다 됩니다 이거 돼요 돼요 그렇다면 온도는 얼마나 올라갔을지 처음과 나중에 물 온도만 비교하면 드디어 열량 측정 공식에 대입해 볼수 있다고요 어, 저기 그런데요 선생님 비열 곱하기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로 열량을 구했는데요 처음 과자 봉지에 쓰여 있는 열량값과 다른 것 같아요. 왜 그런 거죠? 그 이유는 저희가 직접 과자를 연소를 시킬 때 열을 완벽하게 차단을 시켜서 전부 다그 열이 물로 갈수 있게끔 장치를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오차값이 조금 많이 났었던 것 같습니다. 그 열을 전부 다 차단을 해서 단열재를 사용을 해서 실험을 한다고 하면 훨씬 더 뒤편에 있었던 열량값과 유사한 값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우리의 힘으로 정확한 열량을 구하는 데는 실패했지만 과학에 대한 도전정신! 시도는 좋았어! 그런 의미에서 박수 세번 짝짝짝! 아차차! 아, 무름씨! 지금 과자 먹을 때가 아니에요! 칼로리 왕을 찾으러 가야죠! 돌아 돌아! 가장 쉬운 방법을 찾았으니! 자, 식품성분표에 따르면 100g을 기준으로 흰쌀밥은 145kcal, 소보로빵 415kcal, 카레떡은 213kcal로 두말할 것 없이 칼로리왕은 소보로빵이었군요 그렇다면 물음씨의 벌크업에 필요한 탄수화물의 함량은 누가 가장 많을까요? 오호, 탄수화물 함량 역시 소보로빵이 가장 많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시 밥, 빵, 떡이 괜히 탄수화물의 대명사가 아니었어요 칼로리 왕, 탄수화물 왕에 이은 단백질의 왕을 찾아라. 단백질의 대명사라고 불리는 식품을 모아 거리로 나가봤습니다. 자, 시민 여러분. 스티커 붙이러 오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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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했어? 붙여주세요. 어, 어. 어. 닭가슴살. 콩, 어? 달걀 이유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하나, 둘, 셋. 닭가슴살. 총 32명의 시민들이 꼽은 단백질의 왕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32명 중 무려 15명의 표를 얻은 닭가슴살. 닭가슴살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단백질 하면 닭가슴살 많이 얘기하는 것 같고 네. 또 가장 이... 흔히 접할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약간 잘몰랐습니다 oh, yeah, uh, <laughs> <laughs> 자, 그렇다면 과연 시민들의 생각이 오랐을지 지금부터 백그 체크 들어갑니다. 콩, 달걀, 닭가슴살, 우유, 황태포 각각 100g을 기준으로 단백질의 함량을 따져봤습니다. 시민들이 1위로 꼽은 닭가슴살 100g에 함유된 단백질의 양은 22.97g, 7표를 차지한 2인자 달걀의 단백질 함량은 12.44g, 한표 차이로 3위로 밀려난 콩의 단백질 함량은 36.21g. 어머나! 예, 진짜 왕은 콩인가봐. 혹시 우유도? 아하, 3.08 g 으로 현재까지는 껄찌네요. 하지만 시민들에게 달랑 한 표밖에 얻지 못한 황태포가 아직 남아 있잖아요. 황태포의 단백질 함량은 7.9. 어? 그 7.9가 아니고 79 g 시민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한 닭가슴살에 무려 세 배가 넘는 단백질이 이 황태포에 들어있다는 거죠. 레알 단백질 킹왕짱 황태포 오, 소름. 그럼 이대로 먹기만 하면 단백질 섭취는 문제 없겠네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식품 속에 있는 단백질이 우리 몸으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소화와 흡수 과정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그런데 이 소화 시킬 때에 사용되는 것이 바로 단백질 분해 효소인데요. 단백질의 함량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얼마만큼 소화가 잘 되는지에 대한 소화율이 중요하기 때문에 100%다 우리 몸으로 들어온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아 이게 그냥 먹으면 끝이 아니었네요. 체내로 들어온 단백질의 소화 흡수를 도와준다는 단백질 분해 효소. 음. 이번엔 그것을 알아볼 차례군요. 짜잔! 물, 식초, 우유, 배즙, 콜라. 이중 단백질 분해 효소의 왕이 있습니다. 자, 물음 씨. 이번 왕은 누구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두두구두구 닭가슴살의 무게를 40g으로 맞춰 다섯 개의 컵에 넣어 줍니다. 그리고 물 식초, 우유, 배즙, 콜라를 각각 타마 약 1시간을 기다려 봤는데요. 이중 어떤 컵에 담긴 살코기가 가장 연해졌을지. 이젠 닭가슴살을 건져 볼 차례. 먼저 물부터 뭔가 겉에만 묻는 느낌이네 얘는. 자. 얘는 산성이라 좀잘될줄 알았는데. 얘도 뭔가 달라진 게 없는데? 우연 볼까? 뭔가 부드러운데 아주 많이 찔기네 배즙을 한번 봐볼까 얘가 좀 분해 잘된거 같은데 다른 거 비해서 콜라도 많이 뿌렸는데 힘줄, 인대 등 단백질을 이루고 있는 단단한 근섬유 조직을 흐물흐물하게 연하게 만들어주는 음료를 찾는 것이 이 실험의 핵심인데요 그렇다면 이 음료들 중 진짜 단백질 분해 효소의 왕은 누구일까요? 식품 중에 일부 채소류나 과일류들은 단백질 분해 효소를 자연적으로 갖고 있는 게 있는데요. 배가 바로 그 중에 하나입니다. 결과적으로 배즙에 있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소고기와 같은 육류 단백질을 분해할 수 있기 때문에 배즙이 가장 분해가 잘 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배즙에 들어있는 프로테아제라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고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그 외에도 키위, 파인애플 같은 과일에도 단백질 분해 효소가 들어있죠. 그런데 이거 조금 조금 이상하지 않으세요? 콜라에서 꺼낸 살코기 역시 흐물흐물한 형태를 띠고 있죠. 이유는 바로바로 바로 콜라에 들어있는 인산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탄산칼슘과 같은 물질을 녹이는 인산의 부식성이 고기의 단백질 조직을 분해한 것이죠 하지만 단백질 분해 효소 왕은 될수 없다는 사실 그러므로 오늘의 우승자 대집 님을 단백질 분해 효소의 왕으로 임명합니다 산수함을 왕과 단백질 왕을 알아봤습니다 이제 한번 제대로 먹어볼까 닭 가슴살은 대집과 함께. 이왕들을 무술이 먹은 날에 그야말로 대왕이로소이다. <laughs> 왕 찾아 삼말리 결말은 무름씨의 대왕 등극이었네요. 수많은 현대인의 취미 스마트폰 셀프카메라 누구나 찍을 수 있어도 잘 찍는 사람은 드물다. 셀카 바보 탈출을 위한 셀카 노하우는 물론. 어 이거 뭐야? 시선 강탈 트릭 사진의 비밀까지 스마트폰으로 인생샷 찍기 도전한 두 사람 리디사이언스에서 확인하세요 로, 로. <laughs> 아, 아, <어떡해>. <웃음> <웃음> 여러분의 비타민 같은 존재. Hehehe <laughs>